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힛데겔 청소년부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배반한 유다는 예수께서 유죄 판결을 받으신 것을 보고 뉘우쳐 은돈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돌려주며 말했습니다. 내가 죄 없는 사람의 피를 팔아넘기는 죄를 지었소. 그러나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coughs> 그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오? 당신 일이니 당신이 알아서 하시오. 이렇게 말씀. 아멘. 어, 오늘 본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가룟 유다의 이야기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렸죠. 그리고 그 예수님을 팔아버렸는데 예수님이 이제 죄값을 받으시고 이제 십자가에 달리기 시작하기 시작할 때 가룟 유다는 자신이 한 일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후회해서 대제사장들을 찾아가서 자신이 받았던 은 삼십을 다시 돌려주면서 자신의 생각과는 다른 그런 현장을 보며 후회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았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을 팔아 넘긴 이유가 뭘까? 아마 가룟 유다의 욕심 때문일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들과 이적들을 보면서 아, 예수님과 함께하면 자신의 삶도 무언가 변화가 있을 거라는, 뭐 오늘 말로 출세할 것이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자신의 생각과 다른 이야기들을 하시고 심지어 예수님이 어, 자신이 생각했던 통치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대제사장들에게 은삼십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긴 것이죠. 어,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면 이 유다의 욕심이 예수님을 팔았다는 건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후회라는 것, 어찌 보면 욕심과 연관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면 후회하게 되는 경우들이 때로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도 어느 적당선을 가지고 있어야 그것이 후회로 남지 않고 최선으로 변하겠죠. 그러나 욕심이 너무 과해지면 최선이 아니라 집착으로 변해버리고 그 집착은 후일에 후회로 다가오는 것이죠. 가룟 유다가 오늘 예수님을 판 것도 마찬가지로 욕심을 절제하지 못해서 팔아넘긴 것이죠. 그 일로 인해 후회하고 있는 유다, 결국에는 자살을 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른 것보다 내 삶에 과연 나는 후회하는 것들 없는지, 무엇보다 욕심으로 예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것은 없는지 한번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사순절의 시간을 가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욕심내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나의 욕심을 채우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리는 그 욕심은 적정선을 지키지 못하면 결국엔 후회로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욕심을 절제하고 정말 최선이 되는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고, 무엇보다 오늘 말씀처럼 욕심은 결국 후회하게 되는 것이라는 것 깨닫고 오늘 내 하루에 욕심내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후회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유다처럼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팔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욕심을 절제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욕심을 절제하고 하나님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절제하면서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